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파스텔 계열의 생화들로 그라데이션을 해보았는데요. 젤 칼라 없이 꽃으로만 그라데이션을 하니까 정말 화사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오늘 네일 아트 한번 시작해볼게요. 손톱을 연장해놔서 오늘은 베이스 작업을 제외하고 해볼게요. 먼저 클리어 젤을 한번 칠해줄게요. 생화를 손톱 끝부터 하나씩 붙여줍니다. 아래쪽은 꽃잎이 떨어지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자개를 준비해서 이렇게 작게 작게 부셔줍니다. 자개는 여백에 조금만 붙여볼게요. 그리고 골드참도 붙여주는데요. 골드참은 꽃 사이에도 붙여줄게요. 다른 손톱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위를 클리어 젤로 메꿔줄게요. 마지막으로 탑젤을 칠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